우선 셀린느 가방부터, 음, 네, 셀린느 가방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
아, 요거 열어볼까요? 열었을 때.
네. 폭은 좁아요, 확실히.
어, 폭은 좁아.
그죠?
좁고, 일단 제일 큰 거, 지갑 들어갑니다.
가방만한 지갑이 나오네요.
<laughs>
<laughs> 가방만한 지갑이 나오네요.
이게 또 없으면 또 이 안에 기타 등등이 필요하니까.
그쵸, 그쵸? 음.
그 다음에 늘 뭐 있는 카드 지갑 별도로 쓰는 거.
음.
그 다음에 손소독제 요즘 꼭 필요한 거죠. 그 다음에 핸드, 어, 핫한 템버린즈.
이게 요즘에 그 누구죠? 티파, 티파니?
템버린즈?
어, 티파니가 썼나?
아, 그래?
예, 소녀시대 중에 누가 썼었는데 저거를.
다 쓰는 거 아니야 요즘에?
아, 그래? 아, 아, 그쵸?
<laughs> 핸드크림.
<laughs> 네.
그 다음에 립글로스.
네.
그 다음에 뭐 열쇠. 열쇠 저희 집 들어갈 때 열쇠 꼭 필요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 슬립 안에 그냥 뭐 기타 영수증 뭐 이런 것들, 작은 거, 납작한 거, 뭐 이런 상품권들 따로 넣어 있고요. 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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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치.
거기 지갑 대용처럼 지폐 넣을 수도 있다, 그죠?
요렇게.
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, 그죠?
음, 일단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가.
컬러가 진짜 예쁘다, 그죠?
음, 녹색이 잘 어울립니다, 저희가.
음. 맞아요. 어, 너무 예뻐요, 컬러가.
그리고 하고 뭐 요 정도?
다시 넣어주세요, 언니.
아, 네. 자, 그럼 다시 그대로. 차곡차곡 쌓기가 좋아. 일단 모양이 잡혀 있으니까.
음, 음.
그래서 저랑 수미는 이렇게 각 잡힌 거를 선호하는 게 정리정돈을 따로 하지 않아도 돼요.
맞아요.
이렇게 그냥 뭐 칸 맞춰가지고 쏙쏙 또 넣으면 다 들어가. 음, 이렇게 넣을까요? 음. 깨끗하죠?
네.
음.
각 잡힌 가방은 진짜 아무렇게나 넣어도 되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 모양 흐트러지지 않고. 이렇게.
그리고 요 코스메틱백.
음. 음. 코스메틱백. 아유.
이거는 제 가방이에요. <laughs> 언니가 대신 소개 좀 해주세요.
요 안에. 자, 열어볼까요? 저도 이 안에 궁금하다.
<laughs> 뭐가 들어있을까요?
너무, 어, 너무 이게 지금 어쨌든 모양이 딱 맞춰 있어갖고 정말 내 거보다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. 일단 요렇게 안에.
꽉 찼죠?
어, 아, 알차다.
그럼요.
일단 핸드크림, 립스틱, 미니어처.
음.
그 다음에 요거 차키, 귀엽다, 수미야. 사탕, <laughs> 사탕.
왕사탕. <laughs>
아, 사탕. 요 필요하지, 당 떨어질 때. 그 다음에 거울.
그럼요.
그 다음에 카드들. 그 다음에 현금.
음.
음, 현금 들어가 있고. 그 다음에 또 립스틱 큰 거. 아, 여기 립스틱 칸이 이렇게, 음, 있어서.
맞아요. 립스틱 칸이 있어서
그 다음에 제일 큰 거. 아까 저한테도 있던 이, 음, 손소독제. 요즘 꼭 필요한.
필수죠.
음.
요렇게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요. 그, 이게 또 각이 잡혀 있는 가방이다 보니까 이제 평소에는 사실 이거 하나랑 뭐 차키만 들고 나, 다닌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오늘 같은 날에는 결혼식장을 갔다 왔기 때문에 립스틱을 필수로 두 개를, <laughs> 두 개나 챙겨, 그쵸.
그러니까. 음. 음. <laughs> 마스크를 끼지만
무려 두 개나 챙겼습니다. 왜냐면 뷔페를 가기 때문에 <laughs> 그때는 또, 어, 그때는 또 마스크를 벗으니까 요렇게.
발라야 돼요. 오늘 킬폰에 사탕.
너무 귀엽죠?
아, 요 가방 안에 사탕까지 챙겨가지고.
야무지다, 야무져.
<laughs> 그럼 다시 넣어볼까요? 여기 일단 여기 칸에 이렇게 넣고, 음, 음.
네. 맞아요. 요렇게 지자리가 있어요.
그 다음 뭘 넣어야 되지? 얘
네.
카드. 어, 여기 카드 넣고 아까 있는 것처럼.
얘를 눕혀주세요.
그 다음에 제일 큰 거 다이저 넣고, 그 다음에 사탕.
네. 맞아요.
<laughs> 사탕을 밑에. 아휴, 요거 빼먹으려고 하면 화날 것 같은데? <laughs> 그 다음에 요 거울. 거울도 챙겨 넣고, 차키 큰 거 어, 넣고, 그 다음에 립스틱 넣고, 핸드크림.
그쵸? 그쵸?
아, 코스메틱 백이라서 코스메틱이 참 많이 들어가네요. 요, 요거를 요렇게 잡아서 넣어야 되는 거. 어, 안 들어간대.
아니에요, 언니. 테트리스를 잘 못하셨어요. <laughs> 요거를, 음, 눕혀야 돼요, 언니.
어, 어렵다. 아, 네.
눕히고 요렇게입니다.
아, 네. 아, 네, 맞죠. 어.
네, 그럼요, 그럼요. 다 지자리가 있는 법이에요.
아, 이렇게 알차게. 나보다 더, 나보다 더한데.
요렇게. <laughs> 이거 거의 벽돌이에요, 벽돌.
아니, 모양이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아.
그럼요, 벽돌입니다, 벽돌.
사방이, 호.
요렇게.
음.
저는 그리고 이 끈을 항상 긴 게 크로스가 싫어서 이렇게 항상 묶고 다니거든요.
이렇게 묶어가지고. 예. 그치. 우리는 끈이 이렇게 짧은 게 좋은데,
맞아요. 전 긴 게 싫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항상 쓰기 때문에.
핸드로. 아, 귀여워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렇게 작은 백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갈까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